한인타운에서 약간 북쪽돼 있는데 지금 가볼까 생각해요. 놀만디 쪽으로 해서 올라갈 생각인데요. 그쪽이 또 예전에는 핫했던 뭐 주유소가 한 세 군데 정도가 동시에 한 코너에 몰려 있는 곳이 있어요. 거기를 한번 지금 가볼 예정입니다. 거기는 엄밀하게 보면 한인타운이라고 말하긴 좀 그런 데인데, 아, 한인타운 약간 북쪽? 북쪽 중에서도 조금 더 북쪽? 어, 평소에는 잘 오지 않으세요. 근데 이제 가끔 이제 기름 넣을 때 보면, 어, 우버나 리프트, 어, 차량 공유 시스템 하시는 그 기사분들이 되게 많이 찾던 그 주유소들이 있습니다. 이제 그쪽에 가격을 한번 check up하러 한번 갑니다. 어, 주유소가 두 개가 있는데 가격 차이가 나요. 그냥 예, 바로 눈앞에 보이는 상태에서 가격 차이가 나서 보통 조금 싼 주유소로, 어, 차량들이 줄지어 서 있고 한 군데는 차 별로 없고 이제 그랬던, 어, 기억이 납니다. 여기가 그리고, 어, 한인타운 북북단, 그러니까 북단에서 조금 더 올라온 데인데 그 가격, 가격대가 그렇게, 어, 비싸지 않았던 곳이에요. 그래서 많이 찾으시고 또 공간도 좀 여유롭게 좀 있습니다. 지금은 가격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한번 좀 봐야겠습니다. 차 어디다 세워놓고 촬영 한번 해야 될지 한번 볼게요. 아, 여기 쉐브론에도 차 많네요. 아, 만만치 않게 차가 좀 있습니다. 한번 좀 볼까요? 여기다 좀 한번 차를 세워보죠. 어, 일단, 어, 자, 가자. 아, 예, 여기, 어, 어, 펌프가 있긴 있습니다. 어, 얼마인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제가, 아, 여기 일 불 오십이라고 써있네요. 예, 일 불 오십이고 여기는 주유소가 총 여덟 군데가 있습니다. 멜로즈랑 놀만디에 있는 이제 주유소 두 군데입니다. 쉐브론 있고 바로 건너편에 세븐티식스가 있고, 금액은 볼게요. 아, cash, cash 같은 경우는 삼 점 칠오, 삼 점 구오, 사 점 공오, credit debit card 삼 점 팔구, 사 점 공구, 사 점 일구. 어, 분명히 싸요. 좀 더 싸고요. 건너편에 있는 세븐티식스는 더 쌉니다. 십 센트 차이 나네요. 삼 점 육오, 삼 점 팔오, 삼 점 구오, 삼 점 칠구, 삼 점 구오, 하나는 뭐 금액이 안 써져 있고 요 십 센트 차이가 납니다. 바로 길, 예, 멜로즈 놀만디 거리에 하나를 이제 거리 하나를 두고 십 센트 차이가 나는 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. 한 군데는 쉐브론 있고요.
어, 한 군데는 이렇게 칠십육 있고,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이 십 센트 차이 때문에 어, 물론 지금도 쉐브론의 차가 좀 더 있지만, 차가 있긴 하지만 칠십육의 차가 좀 더 많아요. 어, 많이 몰립니다. 어, 차량이 많이 왔다 갔다 어, 하는 곳이기 때문에 일단 차량 정비, 이제 주유구 정비 상태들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아, 잘 되어 있고, 이렇게 어, 걸레통 어, 있긴 있습니다. 그렇게 깨끗해 보이진 않은데, 네, 이런 것들이 좀 잘 구비되어는 있어요. 구비는 되고, 어, 금액을 보면 아시겠지만 레귤러 프라이스 삼 점 칠구구, 그리고 삼 점 구오구, 사 점 공오구, 요거 카드로 했을 때 가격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 만땅 채우고 가신 거 나오죠. 어, 십오 갤런에 오십오 불 사십칠 센트 넣으셨네요. 십오 갤런이면 거의 모든 차량의 만땅입니다. 예, 다 풀로 풀 탱크 채우신 거죠. 어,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, 어, 차 댈 때는 조금 넓어요. 어, 되게 넓네요. 네, 차들 많이 있기 때문에 여기 주차 공간 확보도 잘 해 놓으신 것 같고, 여긴, 어, 타이어 바람 넣는 데가 어디 있을까요? 어, 저기 있네요. 음, 여기다 차 대도 될 뻔했네. 네. 여기 공간, 아, 많고 가끔 뭐라고 해야 되나요? 차량들 많이 와서 이제 쉬시는 곳이기도 합니다. 가끔 이제 우버나 리프트 하시는 분들 여기 와서 많이 이제 쉬고 계시죠. 어우, 저 여유 V자를 그리고. 아, 여기 볼게요. 여기는 특이하게 vacuum기가 있네요. 아, 일 불. 이제 간단하게 청소를 할 수 있는, 어, vacuum이 있고, 여기는 일 불이고요. 그리고 어, 여기가 제일 싸. 어, 타이어에 바람 넣을 수 있는 air or water가 칠십오 센트입니다. 저희가 다녀본 중에 제일 싼 곳이죠. 어, 호수 깨끗한 상태 보니까 잘, 작동도 잘 되고 있는 것 같고요. 여기가 제일 싸네요. 근데 금액도 싸고 전체적으로 금액에 대한 이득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오시는 것 같아요. 예, 여기 이렇게 있고, 여기 건너편에 보면, 어, 주유소가 한 군데가 더 있어요.